자, x에서 x 대응하는 함수가, 자, 무슨 함수? 상수 함수일 때 a, b 값 구하는 거죠. 자, 상수 함수가 되기 위해서는요, 자, 다 똑같은 값에 대응한다는 거죠. 자, 에프엑스가 상수 함수라는 거는, 자, 영일 때 함수값하고 일일 때 함수값하고 이일 때 함수값이 어떻다는 거야? 다 같다는 얘기입니다. 자, 따라서 우리가, 자, 영일 때는 여기 위에다 대입하니까 이가 되겠고요. 자, 일일 때는 밑에다 대입하자. 그러면은 일 a 플러스 b. 자, 이도 밑에다 대입해주면 사, 그 다음에 이에이 플러스 b. 자, 그래서 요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됩니다. 자, 요 연립방정식 풀어주면은, 자, a는, 자, 요거 요거 계산해주면은 a가 마 삼이 되고요. 자, b가 뭐다? 사입니다. 자, a하고 b 값 구할 수 있죠. 자, 따라서, 자, 두 개 곱해주면 몇이 된다? 마이너스 십이가 됩니다.